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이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함께 살펴볼 말씀은 창세기 사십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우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너희는 모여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끓음 같았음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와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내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내 아버지의 아들들이 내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숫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아멘. 창세기 사십구 장은 야곱이 자신의 죽음이 가까이 오게 되자 아들들을 축복하는 내용과 자신이 죽고 난 이후에 자신의 시신을 가나안 땅에 있는 조상들의 묘인 막벨라에 매장해 줄 것을 요청하고 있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야곱의 첫 번째 부인이었던 레아를 통해 태어났던 여섯 명의 아들 가운데 네 명의 아들을 축복하고 있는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축복의 내용들을 살펴보면 아들에게 좋은 것만을 말해주고 있지 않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안에는 실패와 고통의 내용이 있습니다. 또한 생존을 위해 몸부림을 쳐야 하는 삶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축복의 내용들은 모두 다 이십팔 절을 중심으로 아들들에게 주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보통 부모들은 자녀들을 축복할 때 말 그대로 가장 귀한 것과 좋은 것을 삶 가운데 누리기를 바라는 소망을 담습니다. 특별히 부모가 가장 소중하다라고 여기는 것이 있다라면 자녀들의 삶 속에서도 이러한 것들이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비록 우리가 생각하기에 야곱의 축복의 내용이 조금 이상해 보이지만 그도, 그도 동일한 내용을 그것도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는 모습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야곱은 아들들이 살아왔던 삶을 중심으로 그들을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려줍니다. 우선 하나님은 죄와 관련된 인간의 삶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알려주는데요. 우리가 구원에 대해 생각할 때 허물과 죄로 죽을 수밖에 없던 나의 죄를 하나님이 용서해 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흘리신 보혈의 피로 모든 죄가 용서받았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 안에는 아담을 통해 얻었던 원죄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사는 동안 우리들이 지었던 모든 죄가 용서받았음을 깨닫게 되고 이 은혜 가운데 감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실을 잘못 이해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가 어떠한 죄를 짓든지 모두 다 다 용서받으니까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라는 식의 생각입니다. 또 다른 생각은 비록 앞의 경우와는 다르지만 우리에게는 회개라고 하는 도구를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마치 어디든지 통과할 수 있는 마스터키가 자신들에게 있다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그들은 이 사실에 대한 근거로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의 말씀을 듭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이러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마치 카톨릭에서 죄를 지었을 때 사제들 앞에 나가 말하는 고해성사를 하는 것처럼 회개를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제들이 지시하는 것을 행하면 깨끗해졌다라는 식으로 죄를 이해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생각은 성도가 날마다 정결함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어버리도록 만듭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성도라면 비록 연약한 육신 때문에 짓는 죄에 대해 회개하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죄를 미워하시는 분이심을 인식해야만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죄가 나의 삶을 지배하지 않도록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면서 날마다 성화되어져 가는 삶을 사모해야 됨을 뜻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구원을 경험한 자들의 모습입니다. 또한 이 사실을 야곱은 아들들을 축복하는 가운데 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삼 절과 사 절에서는 장남인 루벤을 축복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야곱은 그가 자신의 기력의 시작이며 그가 가진 특징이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한 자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그가 얼마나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이 빼어나며 탁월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사울이 왕이 될 때 그가 다른 사람들보다 키가 크고 용모가 뛰어남을 소개했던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에게 복이 되지 못했습니다. 언제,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보시는 분이 아닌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르우벤은 아버지 앞에서 범죄한 자였습니다. 사 절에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이것은 창세기 삼십오 장에 나오는 사건에 대한 요약입니다. 장자 르우벤은 아버지의 첩이었던 빌하와 동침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장자가 누릴 수 있는 복을 받지 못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 다른 아들들의 축복의 내용이 나옵니다. 그들은 시므온과 레위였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이들에게 축복 대신 저주를 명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러한 저주를 하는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자신의 여동생인 디나를 강간했던 세겜과 그 족속을 모두 멸, 몰살시킨 그러한 일 때문이었습니다. 이들의 행동의 원인은 분노 때문이었고 이 분노는 의로움에서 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육 절, 육 절 중반, 중반부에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감정에 치우쳐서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게다가 이들이 사용했던 방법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자손이었던 그들을 거룩하게 하시려고 맺으셨던 할례였습니다. 결혼의 조건으로 주어진 할례를 받고 고통 가운데 있었던 세겜과 그 족속들을 모두 다 무차별하게 죽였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자신의 행동에 대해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행동이 옳았다라고 그들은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들의 행동에 대해서 죄가 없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복 대신 저주의 말씀을 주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고 그대로 갚으시는 분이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야곱은 죽음이 임박한 이때의 아들들에게 축복을 빌기보다는 삶 속에서 그들이 행한 일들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답은 유다의 축, 유다를 축복하는 그 내용 가운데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유다가 아버지로부터 지금 이러한 축복을 받고 있는 이유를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지 않기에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어떠한 사람들은 요셉 앞에서 베냐민을 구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바쳤던 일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의 행위대로 복을 내리시는 분이시라고 한다면 우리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하는 일을 일이 불가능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대로 갚으시는 분이시라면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유다가 받게 될 축복의 내용의 가장 핵심은 십 절 가운데 나옵니다. 또한 이것은 죄인인 우리를 향해 하나님이 주시기를 원하시는 복이 무엇인지를 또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실로가 오시기까지라는 표현은 유다를 통해 장차 태어나게 될 메시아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그분만이 모든 민족과 백성을 다스리시는 영원한 왕이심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 가운데 머무는 자를 구원하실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야곱은 자신의 아들들이 언제나 하나님 안에 머무는 삶을 살기를 바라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의 정욕과 분노와 혈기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의 모습이었습니다. 이것은 여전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못한 삶을 살도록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죄 가운데 있었던 그들의 아들들이 보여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자들에게 유일한 소망이 예수님밖에 없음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냈고 이 분을 온전히 바라보는 자들만이 그 가운데 복을 누릴 수 있음을 유다를 축복하면서 그의 삶을 통해 나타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벧엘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만이 우리를 복되게 합니다. 이것만이 우리를 자유케 하고 풍성한 은혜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삶을 경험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은 얼마나 이러한 삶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날마다 풍성하신, 풍성하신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기를 갈망하고 고대하고 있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모습입니까?
오늘도 우리의 삶이 이 은혜 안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또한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그리고 매 순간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러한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야곱처럼 이것이 가장 귀하고 복된 것인지를 알고 나의 삶에 속해 있는 모든 것에서 이를테면 부모님에게, 남편과 아내에게, 그리고 사냐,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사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온 가족이 이러한 은혜 안에서 풍성한 기쁨과 만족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야곱이 자신의 자신들의 자녀들의 축복하면서 그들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기를 원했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유일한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삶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이 죄 가운데 머물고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할 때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아 누릴 수 있음을 그가 그들의 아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이러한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날마다 이러한 사실을 증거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그 가운데 누리게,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셨던 것처럼 이 복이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것임을 삶 가운데 증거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능력을 삶 가운데 맛보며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이러한 은혜를 보게 하여 주시고 경험할 때마다 기쁨으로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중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